뒤로 똑바로 하니까. 그쵸? 자, go! Go! 고, 우리가 봤을 때는 둥글다, 두상이 둥글다라는 개념을 보면은, 자, top point를 기준점으로 해서 얘가 둥글어요. 그러면 어디에요? 기준선이 포인트가 top point에서 기준선에서 나눠 놓으면 돼요. 피봇은. 음, 둥근 것만 찾으시면 돼요. 우리가 수박 설계할 때 수박의 꼭지점 위에 맨 위에 있는 꼭지점 둥글어요, 안 둥글어요? 둥글죠. 그거 자르면 어떻게 돼요? 삼각형이 나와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 그런 형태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그거 면을 찾으시면 돼요. 예. 봐봐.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얘는 주, 중앙선을 절대 넘어가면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얘는 중앙선을 정중선으로 넘어가면 절대 안 된다고. 그리고 시작할 때는 밑에서부터 잡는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잡아야지. 잘랐어? 아마 그런데 넘어가서 잡았겠네, 그럼? 다시 잡아, 그럼. 얘가 넘어갔는데? 얘가 넘어갔는데 얘는 안 넘어갔을까? 왜 쳐졌을까? 양을 너무 많이 잡았어. 요만큼 잡아서, 이만큼 잡아서 하면 쳐질까, 안 쳐질까? 어. 아니야. 처음에 세모가 나오지. 당연히 둥, 나 두상이 둥근데.
음.
자, 이렇게.
어, 잠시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사각이지. 이게 사각이지.
여기 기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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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지금 저기 위에 거는 여기서 수박속이
그렇지. 이게 사각이지. 저거, 저거는, 음, 수박석이 나오는 거야. 음, 두 가지 방법이 있지. 하지만 이걸 자르는 거나 저걸 자르는 거나 똑같은데 얘가 좀 더 편하지.
얘가 얘가
빗질하기가. 왜냐면, 자, 피봇을 하게 되면 얘가 둥글기 때문에 얘가 자꾸 처져.
이쪽에
어, 얘가 자꾸 빗질이 잘, 양이 적기 때문에 얘가 자꾸 처져, 밑으로.
그러면
근데 얘는 처질 일이 잘 별로 없거든.
처지는 기장이
얘가 처지면 concave에 있는 꼭지점이, 위에 있는 꼭지점이 내리게 되겠지.
기장이 길어져요. 예.
원하는, 원하는 concave가 안 나오겠죠. 얘가 길어지니까.
예.
음. 힘 안 주고 있어. 힘 안 주고 천천히.
지금 저는 왼손잡이라 이쪽에 그렇게 하는 게 차이가 있나요?
아니요? 차이 없는데요? 네. 자. 잘랐어? 한 번도 안 잘랐어? 이 뭐야? 왜, 왜 이래? 층이 왜 이렇게 났어? 어? 층이 왜 이렇게 났어? 웃기죠? 그러면 얘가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빗질하는 거에 따라서, 빗질에 따라서 커트선이 다 달라요. 자, 쳐졌잖아. 쳐졌잖아. 이건 내 빗질이야. 이거 다, 이거 다 잘라요, 빨리 이거. 요 밑에 짧은 거 있잖아. 요거 맞춰서 다 잘라야지.
빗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빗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커트선이 완전 다르게 나와요. 밑 나오지는 않아. 어? 우리가 그동안 그도 그렇게 블런트 커트를 하기 위해서 빗질이 우리가 얼마나 무시하면서 빗질했는지 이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새겨봐야 돼요. 어? 힘, 모발 텐션 준 거 무너뜨리지 마요. 내리지 마. 어? 그 순간 일, 이 밀리미터 단차가 문제가 생겨요. 한쪽 면만 이렇게 빗질하시면 돼요. 한쪽 면만. 자, 쳐졌죠? 자, 쳐졌어요.
그 제가 너무 밑으로.
내렸죠? 요 각도가 맞죠? 그쵸? 근데 제가 볼 때는 요 각도가 맞는데. 자, 그리고 빗질이 선이 불분명해요. 아니요, 빗질을 잘못하신 거예요. 모든 머리, 머리카락이 일직선상의 텐션을 정확하게 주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커트선이 지금 다 불규칙이에요.
그러면요, 여기에서 여기서 빗질 갈 때는 그럼 바로 이렇게 가야 돼요?
응.
아니면 이렇게 가야 돼요? 아니면 이렇게 가야 돼요?
뭐 그런 게 있어. 정중선으로 무조건 오라니까.
가면서 이 빗질을
빗질은, 빗질은 일직선 나오고.
약간 이렇게 다 그냥 그냥 쭉쭉
타원으로 왜 가? 그냥 가야지. 그냥 가야지. 왜냐면 뒤로, 뒤로 똑바로 오라고 내가 무조건 얘기했잖아요. 타원형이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빗질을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바로.
바로 가야죠. 지금 제가 주문한 건 바로 가는, 뒤로 똑바로 오라겠어요. 곡선을 준다는 얘기는 뭐예요? 얘가 길어진다는 뜻이에요. 곡선 그 자체는 길어지는 거야. 그러면 뒤로 똑바로라는 얘기는요, 얘 모든 두상의 곡선은 상관이 없습니다. 무조건 다, 무조건 다 뒤로 가시면 돼요. 무조건 다 뒤로 가시면 돼요. 이제 조금 쳐져서 가는데 뭐 이 정도면 괜찮, 괜찮아요. 괜찮아요. 양호한 편이에요. 잘하신 편이에요. 대신에 이제 선을 잡을 때, 처음에 잡을 때 선, 선 자체 잡는 거에 깔끔한 정도를 좀 체크를 해주세요. 아니, 아니. 그 처음부터 할 때, 아, 처음부터 할 때 그거를 잡는 거를 습관화하시라고 내가. 왜냐면 처음부터 잘 잡으면 내가 불필요한 작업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쵸? 우리는 커트할 때 몇 분 안에 끝내야 된다고? 삼십 분 안에 모든 디자인까지 다 끝나야 돼. 그래야지 돈을 벌어. 어? 드라이까지 다 끝나야 된다고. 삼십 분 안에, 사십 분 안에, 오십 분 안에 내가 드라이까지 끝나면 언제 돈 벌려고. 그러고서 이만 원 벌잖아. 쭉 당겼을 때, 어, 잘했다. 어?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선이 굉장히, 어, 깨끗해요. 어? 굉장히 깨끗해요. 선이. 근데 약간 처진 감이 있어요. 처진 감은 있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쭉 당겨서 밑에 머리. 어, 뭐 여기는 자르는 게 없고. 어, 잘하셨는데? 뒤로 똑바로. 뒤로 똑바로라고 했어요. 리버즈 스트레이트예요. 뒤로 똑바로 내가 진행하라고 얘기했으면 우리가 아이고, 뒤로 똑바로 진행하라고 했으면 내가 모든 디자인이 다 뒤로 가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뒤로 똑바로 하라고 했더니 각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다 쳐졌어요. 그리고 빗질하는 데 있어서 얘가 이런 현상이 생겼어요. 이런 현상이 생긴 건 뭐예요? 빗질의 텐션을 제대로 못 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빗질을 할 때 얘가 양이 많아요, 적어요? 양이 아주 많아요. 그러면 세 번에 나눠서 하세요. 아니면 네 번에 나눠서 하세요. 왜 한 번에 다 잡으려고 그래? 완전 욕심쟁이야. 그쵸? 완전 욕심쟁이야. 네 번에 나눠서 하시면 더 편하잖아. 그쵸? 근데 나, 나누면 나누, 많이 나누면 나눌수록 어떻게 돼요? 각도 맞추기가 쉽진 않죠. 근데 해야죠. 왜? 그렇게 주문해놨잖아. 고정 디자인으로 해서 주문해놨죠. 그래서 진행을 해야 돼요. 자, 여기서 그런 빗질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 형태를 잘 보세요. 두상은 제가 분명히 둥글다고 얘기했어요. 사각형에서 뒤로 똑바로는 어때요? 얘와 얘의 길이가 같아요. 그쵸? 근데 두상이 둥근 상태에서 얘와 얘가 길이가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두상이 모든 사람은 다 똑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또한 자, 직각분배라는 말을 제가 아까 사용했어요. 그쵸? 직각분배는 어디만 직각분배일까? Crest. Crest 부분만 직각분배예요. 나머지는 다 뭐예요? 얘만 직각분배 하나 딱 나오고요. 나머지는 다 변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주로 리버즈 스트레이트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떨어지는 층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가 단순하게 단순하게 잡고 나서 떨어지는 선이 concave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돼. 우리는 뭐까지 생각해야 되는 줄 아세요? 상, 하, 자, 우의 층을 다 생각하셔야 돼. 지금 이거는 무슨 층이야?
좌우에 있는 층만 생각해. 상하, 상하의 층을 개념을 우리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좌우에 있는 층만 생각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층이 얘네들은 떨어져, 떨어졌을 때 어떻게 떨어지는지 우리가 알고 가셔야 돼요. 얘는 crest에서 정중선에서 갔으니까 얘는 뭐예요? 얘는 얘는 유니폼이에요. 유니폼이죠. 자, 우리가 제가 첫, 첫 시간에 저 설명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자, 위에 머리가 길고 밑에 머리가 짧으면 뭐다? 그라데이션이에요. 자, 위에 머리가 길고 위에 머리가 짧고 밑에 머리가 길다 그러면 무조건 뭐다? Increase예요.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뒤로 똑바로 자르면 이 세 가지가 공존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떨어졌을 때 어떻게 떨어져요? 떨어지는 선은 이렇게 떨어지겠죠. 오케이? 이런 느낌의 커트선이 여기가 엄청난 무게감이 생기겠죠. 요거까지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다, 자, 저번에 시간에 얘기했던 포워드 자를 때, 포워드 기억나요?
네.
포워드 자를 때도 똑같은 현상이 생깁니다. 포워드 자를 때도 똑같은 현상이 생겨요. 자, 요 상태에서 요렇게 자른 거가 아니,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르면 어떻게 돼요? 이 뚜껑 머리가 훨씬 더, 더 처지기 시작하겠죠. 이해가 됐죠? 음. 자, 여기까지가 이제 뒤로 똑바로 자르는 거고요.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대각 위로예요. 리버즈 다이애거널 오버예요. 자, 이런 층이 생기겠죠. 요 각도요? 전 몰라요. 여러분들 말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고요. 자, 대각 위로 잘랐을 때, 자, 대각으로 갔어요. 대각으로 올라가죠. 얘 정중선 넘어갈까요? 안 넘어갈까요? 얘 정중선, 어? 안 넘어가요. 넘어가면 안 돼요. 넘어가면 층이 생깁니다. 더 층, 깊은 층이 생겨요. 얘 넘어가지 않아야 돼요. 그럼 정중선 넘어간 건 뭐만 있었어요?
대각 아래.
대각 아래만 있었어요. 얘 안 넘어가고요. 얘 안 넘어가요. 그쵸? 정중선 얘 안 넘어가요. 얘는 층이 어떻게 나올까요? 층이 심각한 아주 심각한 층이 나오겠죠? 내가 만약에 이동 디자인을 자르면 어떻게 돼요? 자, 얘가 머리가 엄청 길어요. 머리가 엄청 길면 엄청 긴 상태에서 층을 똑같이 자르면 얘가 층이 이렇게 나오겠고요. 내가 모발이 좀 짧아지, 짧아졌어. 짧아지면서 층이 됐어. 그러면요, 얘가 층이 점점점 이렇게 올라가요. 얘 층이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또 이동 디자인으로 갔어. 층이 좀 더 이렇게 가요. 자, 이렇게 층이 계속 많이 지는 원인은 두 가지가 있어요. 뭐요? 모발이 짧아지거나, 모발이 짧아지거나 이동 디자인 했을 때. 그랬을 때 층이 많이 생겨요. 그럼 우리는 이제 머리가 그거에 수준하는 길이, 길이가 될까? 한번 보자고요. 한번 보서 머리를 얼마큼 자를지 우리는 고민을 해보자고요. 자, 내가 지금 직각으로 탄다고 했는데 직각으로 타는 방법이, 자, 머리를 두상은 직각이, 그, 라운드죠. 라운드는 내가 여기서 표현을 직각으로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근데 내가 여기서 parting할 때 직각으로 탈까요? 라운드, 약간 라운드로 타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게 정중선이 직선이 아니에요. 직선이죠? 정중선이 직선이기 때문에 정중선에 맞게끔, 정중선이 뭐예요? 기준선이에요. 정중선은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어? 얘도 똑같아요. 얘도 자, 처음에 잡을 때 이렇게 잡았어요. 두 번째 잡을 때 이렇게 잡아요. 아, 두 번째 잡을 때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얘를 먼저 자르고요. 그 다음에 얘를 자르시면 돼요. 얘를 먼저 자르면 어떻게 돼요? 얘를 자르면 얘 기준선 못 찾아내요. 못 찾아내요. 그래서 항상 얘를 먼저 자르고요. 얘를 자르세요. 아셨죠? 자, 실습을 하겠습니다. 뭐 점점 점점 층이 많아지죠? 음. 자, 실습은, 자, 각도는요. 각도는, 각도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각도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자, 처음에 잡을 때 이만큼 잡아요. 이만큼 잡으면, 자, 보세요. 정중선. 정중선. 정중선을 잡아요. 이렇게 정중선 잡아서, 자, 빗질할 때, 자, 이 빗질도요. 이 빗질도 처음부터 어디부터 잡는 게 제일 좋냐면은요, 가운데. 자, 얘를 따지면, 얘도 따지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얘 가운데는, 가운데는 뭐예요? 유니폼이죠. 위에 머리는 그라듀에이션이 나와요. 밑에 머리는 인크리스가 나와요. 그쵸? 얘도 똑같은 현상이에요. 그래서 유니폼, 그러니까 유니폼.